안녕하세요. 헬로우드림 최은성입니다. 요즘은 이제 모바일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모바일로 이제 동영상을 만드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. 헬로우드림에 가입하는 방법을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가족마케터 전용 헬로우드림 무료 가입 후 카톡으로 등업 신청 여기 있죠. 무료 가입 후 요걸 먼저 눌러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모바일 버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내용 한번 살펴보시고요. 여기 보시면 회원가입 있죠. 회원가입을 누르시고 읽어보시고 개인정보 동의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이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일반적으로 홈페이지에 가입하는 방법대로 이렇게 기입을 하고 하시면 되는데, 중요한 것은 멘토 마케터가 77323 최은성 이렇게 돼 있죠. 요걸 확인하셔야 됩니다. 요걸 확인하시고 이제 쫙 이렇게 다 입력을 뭐 아이디부터 해서 입력을 다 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헬로우드림 그 홈페이지에 무료 가입을 하시게 됩니다. 그렇게 하시고 나서 이제 지금 카톡으로 저한테 등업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 제가 오늘 카카오 채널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이 왼쪽에 채팅하기가 있죠. 채팅하기 들어가면 이건 지금 제가 본인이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럼 아마 여러분들이 하시면 이게 될 겁니다. 저랑 채팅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등록 신청을 하시면, 등업 신청을 하시면 제가 가입자분 그 성함 확인을 하고 등업을 해드립니다. 가족 마케터로. 가족 마케터가 되셔서 제가 여기 올려드리는 홍보 방법들이 있어요. 그걸 보시고 아, 내가 본인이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셨을 때 그때 정회원으로 전환하신 다음에 본격적으로 홍보 활동을 하시고 실적도 내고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